안녕하세요, 깐입니다. 오늘은 코에이 테크모 산하의 팀닌자에서 제작한 와룡 폴른 다이너스티의 엔딩 후 소감을 나눠보겠습니다. 엔딩까지 진행한 메인 미션은 대략 스무 시간이 걸렸는데요. 서브인 부전장을 다 파하고 파밍을 한 시간까지 포함하면 어림잡아 열 시간 정도는 더 즐긴 것 같습니다. 와룡은 삼국지를 기반으로 새롭게 가공된 이야기를 배경으로 합니다. 기본적인 이야기와 인물관계는 삼국지를 토대로 하면서 인간을 요마로 만드는 단약이라는 기이한 물질을 더한 건데요. 탄탄한 서사도 아니고 빈틈이 숭숭 난 채로 전개되지만 유명한 캐릭터들이 고유무기를 들고 명대사를 치기 때문에 삼국지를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흥미로울 요소가 꽤 있습니다. 제 배경 지식은 주요 인물과 아주 유명한 일화만 기억하는 수준인데 게임에서 다루는 내용도 크게 깊이가 있지는 않기 때문에 저와 비슷한 분들이라면 그럭저럭 즐겨보실 수 있을 겁니다. 같은 맥락에서 삼국지에 대해 알고 있는 게 적을수록 아무래도 낯선 인물들이 줄줄이 나오는 데서 관심이 식으니 가뜩이나 어수선한 스토리에 몰입이 더 힘들긴 할 테고요. 게임 시스템은 동양의 오행사상을 기반으로 합니다. 체력은 목덕, 방어와 장비 상하는 토덕, 은신은 수덕과 같은 식으로 보통의 알피지 게임이나 소울류에서 흔히 사용하는 스탯 강화를 오행의 콘셉트로 녹여 세세하게 분배해뒀습니다. 콘셉트는 동양적이어서 게임 분위기에 잘 어울리긴 하지만 초반에는 개념이 와닿지 않아 어렵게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아무런 비용 없이 다시 분배할 수 있어서 전혀 부담은 없습니다. 오행은 스탯 강화뿐 아니라 선술 획득에도 쓰입니다. 오행을 강화하면 해당 오행의 포인트를 얻을 수 있는데 이 포인트로 액티브 스킬인 선술을 해금할 수 있습니다. 선술은 네 개까지 장착할 수 있으며 무기에 인챈트를 바르거나 마법 느낌의 속성 공격도 하고 장판을 깔아 유리한 효과를 챙기는 등 종류가 다양합니다. 개인적으로는 기본 공격과 무기 스킬인 무예까지 쓰면서 선술을 곁들이기에는 전투 타이밍에 여유가 없기도 해서 상성에 맞는 속성 인챈트로 위기 상황을 넘기거나 아주 특수한 상황에서 퍼즐 풀듯 해답으로 잠시 쓸 뿐 일반적인 전투 중에 자주 사용하게 되진 않더라고요. 선술보다 훨씬 많이 쓰게 되는 핵심 기술은 역시 오행을 기반으로 하는 신수 소환과 공명인데요. 스토리를 진행하면 결의를 맺은 영웅들이 신수를 건네주며 그것들 중 하나를 선택해 장비할 수 있습니다. 어떤 신수와 동행하느냐에 따라 버프와 궁극 스킬이 달라지는데 대체로 효과가 굉장히 좋고 상황에 따라 유불리가 확실했습니다. 이런 신수의 성능만 봐도 알 수 있듯 와룡의 난이도는 장르가 장르이니만큼 쉬운 게임은 결코 아니지만 다른 소울라이크 게임들이나 팀닌자의 또 다른 게임인 인왕 시리즈에 비하면 상대적으로 쉬운 편입니다. 보스 못지않게 강하고 빠르게 공격하는 잡몹들이나 보스의 높은 데미지나 몰아치며 엇박으로 날아오는 패턴 등은 악명 높은 다른 게임들과 유사하게 어려운 편이지만 시스템적인 면에서 쉽게 만드는 요소가 많기 때문인데요. 먼저 시선을 끌어주며 전투를 보조하는 원군을 스토리 흐름에 따라 두 명까지 기용할 수 있습니다. 동행으로 얻는 버프 효과들도 원군마다 다르고요.
사실 동료 에이아이 시스템으로 본다면 쓸모가 없는 수준이고 보스전에서는 비기를 대신 맞으면서 전투를 엉망으로 만들지만 잡몹 구간에서는 확실히 동행하는 편이 수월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가드의 성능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가드가 사방의 공격을 막아줄 정도로 범위 판정이 넓고 상시 가드를 한다고 해도 페널티가 크지 않은 편이며 가드를 올린 상태에서 회피하며 parry하는 받아치기가 가능합니다. 인왕에서 가드와 회피를 동시에 할 수 있던 것과 비슷하죠. 와룡에는 스태미너는 없지만 기세라는 자원을 관리해야 하는데요. 전투 중 기세가 플러스와 마이너스로 오르락내리락 하게 됩니다. 세키로의 체간과 인살처럼 적의 기세를 저하시키면 절맥을 해서 그로기 상태에 빠진 적에게 큰 데미지를 입힐 수 있습니다. 전투의 승산을 위해서는 기세 공격 등으로 게이지 상하한을 깎는 것도 잘 활용해야 하지만 기세 관리의 중추가 되는 받아치기가 무척이나 중요합니다. 특히 적들은 붉은색으로 빛나며 들어오는 강한 공격인 비기를 쓰는데 이걸 받아쳤을 때 기세를 아주 크게 꺾을 수 있고 마이너스로 떨어진 본인의 기세를 단번에 회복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가드를 한 채로 받아치기를 시도할 수 있다는 건 받아치기에 실패해도 가드가 발동돼 피해를 크게 줄이는 이점이 되죠. 여기에 받아치기 타이밍도 다른 소울라이크는 물론이고 수개월 전에 첫 번째 데모보다 훨씬 여유로워진 데다 무기에 따라 받아치기 난이도가 다르기도 해서 플레이 방식에 따라 더 쉽게 플레이할 수도 있습니다. 소울라이크 게임들의 난이도를 이야기할 때 캐릭터 레벨을 높여 쉽게 풀어갈 수 있는지도 중요합니다. 레벨이 없이 순수하게 플레이어의 손이 성장해야 하는 세키로 같은 게임들은 그래서 더 어렵다고 볼 수도 있죠. 와룡도 캐릭터 레벨이 있고 앞서 언급한 오행으로 다양한 스탯 강화를 해서 캐릭터를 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레벨이 있는 소울라이크 게임들처럼 캐릭터 레벨로 찍어 누르거나 압살당하는 식은 아니더라고요. 권장 레벨보다 높을 때와 낮을 때를 모두 플레이해본 바로는 확실히 차이는 나지만 다른 게임들에 비해서는 관여도가 낮았고 와룡의 개성 있는 시스템인 사기가 훨씬 더 중요했습니다. 와룡에는 미션인 전장마다 사기 레벨이 있는데요. 해당 전장에서 강함의 척도를 가늠하게 하는 장치로 새 전장에 들어가면 사기 레벨이 영부터 시작되며 상대를 제압할 때마다 사기 레벨이 올라갑니다. 각 전장의 보스는 이십 레벨 이상의 사기를 지니고 있어서 보스까지 가면서 사기 레벨을 쌓아가야 대등해지는 거죠. 사기 레벨은 체력바 밑에 있는 기세 게이지에 따라 변동되는데 기세가 바닥까지 저하되면 사기 레벨이 다시 내려가기도 합니다. 당연히 사망했을 때에도 뚝 떨어지게 되고요. 다행히 영까지는 아니고 불굴 레벨까지만 내려가는데요. 불굴 레벨을 높이려면 전장에 군기와 표기를 꽂아야 합니다. 군기는 메인 루트를 따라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찍을 수 있지만 표기는 맵의 구석구석에 숨겨져 있기 때문에 사기 레벨을 높이고 싶다면 탐험을 꼼꼼히 하는 게 좋습니다. 인왕 못지않게 와룡의 맵 구조도 조금 복잡하고 지도가 별도로 주어지지 않기 때문에 쉬운 편은 아니지만 한두 개를 제외하곤 대부분 눈에 띄는 곳에 있더라고요.
구석구석 깃발을 꽂으며 사기를 올려가는 이러한 시스템 덕에 전장마다 입구에서 보스방으로 이어지는 길지 않은 루트에서 탐색은 뒷전에 두고 달려가는 플레이를 지향할 수 있었고 매번의 전장을 새롭게 시작하는 느낌을 받아서 전투 긴장감이 높아지니 두근두근 즐겁기도 했습니다. 전장을 제압해나가는 직관성도 있어 더 재밌게 느껴졌고요. 전장을 탐험하다 보면 사기 레벨도 오르게 되지만 수많은 상자와 아이템 드랍도 마주하게 됩니다. 무기마다 가드를 무시하며 우겨넣고 멋진 모션까지 넣는 무예라는 스킬이 대부분 랜덤한 옵션으로 붙어있고 무기뿐 아니라 방어구와 액세서리의 옵션도 각기 달라서 아이템 파밍이 어느 정도는 필요합니다. 다만 아이템 파밍의 깊이와 재미는 얕은 편인데요. 후반으로 진행하면서 새로운 장비를 얻게 되긴 하지만 강화 재료가 넉넉히 주어지진 않기 때문에 주전장 위주로 플레이한다면 장비 변경이 쉽지는 않습니다. 또 대장간에서 옵션을 떼었다 붙이는 상감을 통해 원하는 스탯 옵션을 쉽게 맞출 수 있어 파밍의 필요도 적습니다. 액세서리는 예외여서 상감이 불가능하지만 적당히 쓸만한 장비를 초반부터 강화해서 옵션을 만들어가면 엔딩까지 무난하게 쓸 수 있는 수준이라 신경 쓰이진 않더라고요. 보통 보스를 처치하고 얻게 되는 장비들이 좋은 편인데요. 원군과 결의 레벨을 높여서 의형제를 맺고 얻는 장비 세트가 성능도 좋고 세트로 장착하기에도 편해서 보스 보상은 옵션만 빼고 버리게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파밍의 스트레스가 적다는 건 무척 마음에 들었지만 일부 보스를 제외하고는 보스의 보상도 약한 편이고 쓸모에 비해 너무 많은 아이템이 인벤토리를 차지해서 정리하고 확인하는 게 귀찮게 느껴지는 건 단점 같았습니다. 와룡은 또 터져버린 치명적인 피씨 최적화 이슈부터 인왕에서부터 여전한 눈이 피로한 색감이며 어지러움을 유발하는 이상한 타겟 전환과 점프라든가 자동 리필은커녕 창고에서 꺼내기도 힘든 화살에 들쭉날쭉해서 당황스러운 난이도 밸런스와 인상적인 보스 전투가 그리 많지 않다는 점 등 크고 작은 아쉬운 점들이 있긴 합니다. 그래도 크게 볼 땐 인왕의 게임 틀과 화려한 모션을 기반으로 패링과 인살 위주인 세키로식 전투 방식을 차용하고 엘든링의 영체처럼 전장의 지원군이라는 캐주얼한 요소도 붙여 이런저런 소울 명작들을 잘 접목시킨 흥미로운 게임이며 액션 명가인 팀닌자의 명성에 걸맞는 빠릿하고 찰진 액션이 일품인 수작이라고 봅니다. 아쉬운 점을 열거하긴 했지만 이걸 다 덮어버릴 정도로 호쾌한 받아치기와 절맥의 타격감은 어떤 게임을 자꾸만 다시 켜고 싶게 할 만큼 뛰어나고요. 피씨 버전에서의 불안정한 플레이만 극복한다면 액션 게임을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강력히 추천하고 싶고 엑스박스 게임 패스를 구독하신다면 콘솔과 피씨에서 day one 타이틀로 추가된 게임이니 놓치지 말고 해보시길 권합니다.